はい。はい。あけみさん、顔見せて。 <laughs> おー。
야야야.
足を温泉の中に入れてますよ。おー、なかなか暑いよ。70度以上あるな。
찍으세요.
はい。すごくいい。あー。 <laughs>
여기다 계란 넣어도 삶아질 것 같아.
계란을 안 사왔으니 못하죠. 오,
여기보다 여기가 더 저기 덜 뜨겁죠.
아, 오, 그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뜨거워.
아, 예.
<laughs>
응,
아유, 저기 코로나가 생기면서 이거 3년 만에 외출을 이렇게 먼 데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아, <laughs> 네.
네, 예, 우리 기회고 자매님이 함께 오셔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어서 너무 좋네요.
둘이 지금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와봤습니다. 예.
단 한 가지
너무 기뻐요. 예.
날씨만 좋았으면 더 화창할 텐데.
날씨가 이렇답니다.
그리고 굉장히 추워요.
어.
자, 정말 우리 손님들 오시면 여기로 꼭 모시고 옵니다.
예, 예, 예.
유감교회 손님들 오시면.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はい.
뜨거워서 발을 못 담그는 것처럼. 뜨거워서 발을 못 담그는. 저거 이제 사진도 몇 초 되니까 또 그것도 한번 찍어요.
어.
발이 뜨거워요.
좋다.
발이 뜨거워요.
아침인데 다행인가 보다.
뜨거워요.
어, 아찔하다.
여기 처음 오셨죠?
야게르, 야게르. 응, 처음 왔어요.
저는 몇 번 왔습니다, 손님.
손티를 다 벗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게 참, 이게 혈액순환이 잘 된다고 해요.
어. 아이고.
그래도 이것도 마사지 해줘야지. 이게 혈액순환.
살결이 굉장히 하얗네.
예, 얼굴이 붉은기가 많아요.
박초면은 요새 붉은기가 트렌드.
어쩔 수 없어. 시골 사니까. 기억나는 저 찬양 있어요? 기억나는 거. 기억나는 거 없어. 어렸을 때 불렀어. 예수 사랑하시는 성중에서 깨웠네. 아이고, 뜨거라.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만 크다. 이걸 해야 혈액순환이 잘 올라와요. 이게 천연 온천수라. 옛날 전에는 이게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이런 손님들이 바글바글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많이
여기는 꼭 뭐 마스크 뭐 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저 차가
실내 들어가야 돼. 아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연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천연 온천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저희 도가니 교회에서 한 2시간 반?
2시간 반.
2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네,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그렇지, 날씨가 좋으면은 2시간이면 달려옵니다. 사진 한번 찍어.
어.
아이, 아, 뜨거워. 아유, 계란 냄새가 펄펄 나요. 계란 냄새가. 이거 앉아서 발 담가요. 양말 벗고 발을 담궈요. 발.
발을 담글 수 있나?
나도 한번 좀 이렇게 해주세요.
어.
이렇게.
아요.
이렇게.
응.
여기서
어.
이거 양말 벗고.
이게 보이나?
예, 예, 예.
보여? 이래 보여?
예, 예.
아, 아, 요렇게 아요.
엉뚱한데 보이나 또.
이렇게 어떻게?
아, 아니야. <laughs> 이게, 이거를 이렇게 돌려놔서 그래.
내가 이걸 보면서 어, 어.
이렇게 해서. <laughs>
아요?
여기 크리고마산, 온천수가 흐르는 곳에 왔습니다.
어? 아요.
아유, 너무 바람이 불고 너무 추워요. 아, 여기서 발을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좋다.
발을.
발을 담궈?
네, 잠깐만요.
아.
발을 한번 담가볼게요.
<laughs>
이게 엄청 뜨거울 거예요.
그러니까 몇 도인지 모르겠네.
근데 뜨거운 데다 넣어야 이제 혈액순환
어. 여기다 담근대요. 이렇게 지금 깨무리가 막 나는데.
자, 여기가 너무 뜨거우니까
아, 아, 담궈봐요.
잠깐만요.
아,
이 앉아서,
아, 뜨겁지 않을까? 괜찮아요? 어?
뜨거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괜찮아? 아, 뜨거워.
<laughs> 이쪽으로.
아, 발 못 담가?
<laughs>
너무 뜨거워서?
뜨거워. 그래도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
어.
발 담글 정도니까.
어, 나도 담그고 싶다. 이렇게 같이 담그자.
일로 오세요. 저기 이거 한번 앉아봐.
아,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서 발 담그면.
안 해. 여기 다 앉아서 발 담그는 데예요. 아유, 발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뜨겁네.
<laughs>
<laughs> 뜨겁네.
뜨거워요, 뜨거워.
오, 뜨거워. 뜨거워.
<laughs>
오. 아이고, 뛰어, 뛰어.
바지, 바지, 바지. 걷어, 걷어.
어.
예. 자, 우리 같이 발 담급시다.
아이고. 아이, 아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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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아. <laughs>
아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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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뜨거워. 아, 뜨거, 뜨거, 뜨거.
안 돼, 안 돼.
<laughs> 아찌, 아찌. <laughs>
우. 이거 무좀 있는 사람 다 없어지겠는데?
그렇지. 좋지요. 무좀 있는 사람 좋지요. 이게 완전히 천연 온천수인데, 이게 자연 온천수라 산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라.
나도 무좀 있는데. 우, 어, 어. 와,
와, 이렇게 너무 뜨거워요, 발이.
아이, 아이, 담궈요. 저 여기다 갖고 와. 발 갖고 와. 열로 발 갖고 와요.
예.
조금 더, 아이. 오케이. 아이, 됐다, 됐다.
저, 저기, 저도 이쪽으로 같이 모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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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이, 하이, 하이.
<laughs>
이렇게.
아, 뜨거, 뜨거, 뜨거. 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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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はい。はい。あけみさん、顔見せて。 <laughs> おー。
야야야.
足を温泉の中に入れてますよ。おー、なかなか暑いよ。70度以上あるな。
찍었어요.
はい。すごくいい。あー。 <laughs>
여기다 계란 넣어서 삶아질 것 같아.
계란을 안 사왔으니 못하죠. 오,
여기보다 여기가 더 저기 덜 뜨겁죠.
아, 오, 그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뜨거워.
아, 아, 예.
<laughs>
응,
아유, 저기 코로나가 생기면서 지금 3년 만에 외출을 이렇게 먼 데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아, <laughs> 네.
네,
둘이 지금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와봤습니다.
우리 기회고 자매님이 함께 오셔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어서 너무 좋네요.
예.
단 한 가지
너무 기뻐요. 예.
날씨만 좋았으면 더 화창할 텐데.
날씨가 이렇답니다.
그리고 굉장히 추워요.
어.
자, 정말 우리 손님들 오시면 여기로 꼭 모시고 옵니다.
네, 예, 예.
유감교회 손님들 오시면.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はい。はい。あけみさん、顔見せて。 <laughs> おー。足を温泉の中に入れてますよ。おー、なかなか暑いよ。70度以上あるな。はい。すごくいい。あー。 <laughs>
여기다 계란 넣어서 삶아질 것 같아.
계란을 안 사왔으니 못하죠. 오,
여기보다 여기가 더 저기 덜 뜨겁죠.
아, 오, 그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뜨거워.
아, 아, 예.
<laughs>
응,
아유, 저기 코로나가 생기면서 지금 3년 만에 외출을 이렇게 먼 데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아, <laughs> 네.
네,
둘이 지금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와봤습니다.
우리 기회고 자매님이 함께 오셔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어서 너무 좋네요.
예.
단 한 가지
너무 기뻐요. 예.
날씨만 좋았으면 더 화창할 텐데.
날씨가 이렇답니다.
그리고 굉장히 추워요.
어.
자, 정말 우리 손님들 오시면 여기로 꼭 모시고 옵니다.
예, 예, 예.
유감교회 손님들 오시면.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はい.
뜨거워서 발을 못 담그는데 잘 안 담그네.
저거 이제 사진도 몇 초 되니까 또 그것도 한번 찍어야지.
어.
발이 뜨거워요.
좋다.
발이 뜨거워요.
아, 진짜 다행이다.
뜨거워요.
아찔하다.
여기 처음 오셨죠?
야게르, 야게르. 응, 처음 왔어요.
저는 몇 번 왔습니다, 손님.
손티를 다 벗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게 참, 이게 혈액순환이 잘 된다고 해요.
어. 아이고.
그래도 이것도 마사지 해줘야 돼. 이게 혈액순환이.
살결이 굉장히 하얗네.
예, 얼굴이 붉은기가 많아요.
박철현이는 요새 붉은기가 그래.
어쩔 수 없어. 시골 사니까. 기억나는 저 찬양 있어요? 기억나는 거. 기억나는 거 없어. 어렸을 때 불렀던 거. 예수 사랑하시는 성경에서 배웠네. 아이고, 뜨거라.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만 크다. 그래도 이걸 해야 혈액순환이 잘 올라와요. 이게 천연 온천수라. 옛날 전에는 이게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우리가 손님들이 바글바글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잘 잡았잖아.
여기 뭐 꼭 마스크 뭐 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뭐 차가
실내 들어가야 돼. 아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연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천연 온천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저희 무가미 교회에서 한 2시간 반? 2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2시간 반.
네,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그렇지, 날씨가 좋으면은 2시간이면 달려옵니다. 또 사진 한번 찍어.
응.
아, 뜨거. 아유, 아유, 계란 냄새가 펄펄 나요. 계란 냄새가. 이거 앉아서 발 담가요. 양말 벗고 발을 담궈요. 발.
발을 담글 수 있나?
나도 한번 좀 이렇게 해주세요.
어, 아요.
이렇게. 이렇게.
응.
여기서 내
어.
이거 양말 벗고.
이게 보이나?
예, 예, 예.
보여? 이게 보여?
예, 예.
아, 아, 요렇게 아요.
엉뚱한데 보이나 또.
이렇게.
아, 아니야.
어떻게?
<laughs> 그게 이거를 이렇게 돌려놔서 그래.
내가 이걸 보면서 아, 아, 아요.
이렇게 해서. <laughs> 여기 크리고마산, 온천수가 흐르는 곳에 왔습니다.
어, 아요.
아유, 너무 바람이 불고 너무 추워요. 아, 여기서 발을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그래도 좋다.
발을.
발을 담궈?
네, 잠깐만요.
아.
발을 한번 담가 볼게요.
<laughs>
이게 엄청 뜨거울 거예요.
그러니까 몇 도인지 모르겠네.
근데 뜨거운 데다 넣어야 이제 혈액순환
어, 여기다 담근대요. 이렇게 지금 깨무리가 막 나는데.
자, 여기가 너무 뜨거우니까
아, 아, 담궈봐요.
잠깐만요.
아,
<laughs> 그냥 앉아서, 아이,
아, 뜨겁지 않을까? 괜찮아요? 어?
뜨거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괜찮아? 아, 뜨거워.
<laughs>
아, 발 못 담가?
이쪽으로. <laughs>
너무 뜨거워서?
뜨거워. 그래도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
어,
아니, 담글 정도니까.
어, 나도 담그고 싶다. 이렇게 같이 담그자.
일로 오세요. 저기 이거 한번 앉아봐.
아, 오케이. 이렇게 보자. 여기서 발 담그면
안 해. 여기 다 앉아서 발 담그는 데예요. 아, 다리. 어이구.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뜨겁네.
<laughs>
<laughs> 뜨겁네.
뜨거워요, 뜨거워.
오, 뜨거워. 뜨거워.
<laughs>
오. 아이고, 뛰어, 뛰어.
바지, 바지, 바지. 걷어, 걷어.
어,
예.
자, 우리 같이 발 담급시다.
아이고. 아이, 아이, 발, 쳤다, 쳤다, 쳤다.
아, <laughs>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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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 돼, 안 돼.
아찌, 아찌. <laughs>
이거 무좀 있는 사람 다 없어지겠는데?
그렇지. 좋죠. 무좀 있는 사람 좋죠. 이게 완전히 천연 온천수인데, 이게 자연 온천수라 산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라.
나도 무좀 있는. 어, 어. 와.
와, 이렇게 너무 뜨거워요, 발이.
아이, 아이, 갖고 와요. 저 여기다 갖고 와. 발 갖고 와. 별로 발 갖고 와요.
예.
조금 더. 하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저, 저기, 저도 이쪽으로 같이 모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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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이, 하이, 하이.
<laughs>
이렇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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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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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はい。はい。あけみさん、顔見せて。 <laughs> おー。
야야야.
足を温泉の中に入れてますよ。おー、なかなか暑いよ。70度以上あるな。
사진 찍었어요.
はい。すごくいい。あー。 <laughs>
여기다 계란 넣어도 삶아질 것 같아.
계란을 안 사왔으니 못하죠. 오,
여기보다 여기가 더 저기 덜 뜨겁죠.
아, 오, 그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뜨거워.
아, 아, 예.
<laughs>
응,
아유, 저기 코로나가 생기면서 지금 3년 만에 외출을 이렇게 먼 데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아, <laughs> 네.
네, 네, 우리 기회포 자매님이 함께 오셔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어서 너무 좋네요.
둘이 지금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와봤습니다. 예.
단 한 가지
너무 기뻐요. 예.
날씨만 좋았으면 더 화창할 텐데.
날씨가 이렇답니다.
그리고 굉장히 추워요.
어.
자, 우리 손님들 오시면 여기로 꼭 모시고 옵니다.
예, 예, 예.
대한민국에 손님들 오시면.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